북한이 2025년 새해가 밝아오자마자 탄도미사일을 날려버렸습니다. 합참에 따르면 우리 군은 동해상으로 발사된 탄도미사일 한 발을 포착했다고 전했는데요. 날이 가면 갈수록 점점 북한의 도발이 커지는 만큼 우리 한국에서도 새로운 탄도미사일인 현무7을 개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현무 미사일은 핵무장 미사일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은 새롭게 공개될 괴물 탄도미사일, 현무 미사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전쟁의 위협은 한국에게도 절대 예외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멈추지 않는 전쟁과 중국의 대만 위협 등 국제사회의 전쟁 위기 속에서 한국의 새로운 탄도미사일인 현무7 핵무기 보유가 공식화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어 전 세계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에 자극받은 한국군은 자주국방과 핵무기에 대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졌는데요. 다행히도 이미 대한민국은 핵무기에 관해 한 발짝 다가간 상태입니다. 현무7 탄도미사일에 장착할 국산 핵무기를 포함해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SLBM 미사일로 비상사태 발생 시 빠르게 핵무장을 진행시키기 위하여 지금 당장 핵무기를 보유하지 않아도 비상 상황 시 적어도 일주일 안에 핵보유국으로 등극하기 위하여 반드시 갖추어야 할 전략자산들을 필수적으로 강화시키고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고 국방과학연구소가 직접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현무 미사일을 통한 핵탄두 탄도 미사일 능력 강화와 핵무장을 통해 압도적인 비대칭 군사력 우위를 점하는 것이 한반도에서 살아남기 위한 유일한 방법인 상호파괴 전략, 즉 고슴도치 전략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최근 미국에서는 한국의 핵무장에 대한 논의가 뜨거운 상황인데요. 미국 정치 매거진에서는 대한민국이 핵확산 방지 조약 NTP를 탈퇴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사를 살펴보면 북중러의 군사 밀착이 강화되는 상황 속에서 미국의 주요 동맹국 중 하나이자 세계 5위의 군사력을 가진 한국이 자체 핵무장까지 성공한다면 이는 한국의 안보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패권 구도를 크게 뒤바꿀 수 있는 일이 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해외 군사 매체 등에서 한국이 새로운 탄도미사일 현무7에 핵무장을 장착하게 된다면 북한 이외에도 중국 등 일부 국가들이 날선 반응을 보이며 이러한 점은 그만큼 한국의 핵무장이 국제사회에 미칠 파급력이 매우 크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중국이 사실상 둥펑 핵탄두 미사일로 한반도를 노리게 된 상황 속에서 한국 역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핵무장을 해야만 하는데요. 중국군은 신형 둥펑 미사일을 공식화했습니다. 이것은 다탄두 형태의 핵미사일로 불리는데요.
사실상 중국이 한국보다 비대칭 전력면에서 우위를 점하게 된 상황에서 한국은 재래식 형태의 현무4와 현무5 미사일뿐만 아니라 만약의 상황을 위한 현무7 핵탄두 미사일까지 검토해야 하는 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중국이 한반도 전체와 이어도의 영유권을 주장하면서 매년 7%의 국방비 증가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것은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중국의 군비 증강에 따라 대한민국의 SLBM 보유와 핵무장의 명분이 생기면서 핵잠수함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현무7의 보유 역시 더욱 강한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어서 워싱턴 포스트에서 한국이 핵무기를 만들어야 하나라는 제목의 기고문을 올리며 처음으로 미국에서 대한민국의 독자 핵무장에 대한 여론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한국은 외교적으로 70년에 가까운 미국과의 끈끈한 동맹 관계도 중요하지만 동맹과 관련되지 않은 완벽한 자주국방을 성립시키는 것도 가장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국가 생존을 향한 전쟁 억지력을 위해 한국군이 군사력을 강화시키는 과정은 매우 신중하고 한 발씩 전진하는 자세를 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식 동맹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한국은 국방력을 강화함으로써 한국의 미래를 위한 더 큰 군사력, 그리고 모든 장비들을 자급자족하는 형태를 얻으려 하고 있는데요. 미국과의 관계를 위해 당장 현무7 핵미사일을 갖지는 않겠지만 핵무기 개발을 위해 필요한 부품과 기술을 모두 갖추고 만약 한국이 극단적인 외교 상황에 몰리게 된다면 결정에 따라 신속하게 핵보유국이 될 수 있다는 방식을 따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대한민국의 핵무장에 대한 NPT 탈퇴에 대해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고 했는데요. 한국이 NPT 탈퇴를 선언하고 핵무장을 시도하게 되면 국제사회 고강도 제재가 예상되며 이에 대해 한국이 받게 될 피해에 대해서는 해외군 전문가들의 의견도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한국이 NPT를 탈퇴하고 핵무장을 시도해도 충분히 국제법을 준수하며 핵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다지 부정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이란 주장이 나오는 반면 또 다른 한편에선 국제사회가 이를 용납하지 않고 한국에 많은 제재를 가할 것이며 핵무장 시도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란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한국이 NPT 규정에 입각하여 협약을 탈퇴하는 건 문제가 안 되지만 핵무장을 구체화하면 그에 대한 제재는 발생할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현무7 핵미사일에 대한 NPT 탈퇴는 매우 신중하게 결정해야 할 문제입니다. 한국이 핵무장을 선택한다면 동북아시아를 중심으로 이른바 핵도미노 현상을 맞이할 수 있는데요. 핵도미노 현상이란 한국이 핵무장을 선언하면 일본, 호주, 대만 등 인도 태평양 일대 주요 국가들이 연쇄적으로 핵무장을 선언할 수 있다는 것으로서 이러한 파급 효과는 한국의 핵무장이 어려울 것이란 주장을 낳고 있는데요. 분명 한국의 핵무장을 선언하면 주변국들 역시 만약을 대비하여 군사력을 강화하기 위해 핵무장을 시도할 수 있고 이러한 현상이 일시적으로는 동북아시아의 군사적 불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을 중심으로 동북아시아와 인도 태평양 지역의 주요 국가들이 핵무장에 성공하고 핵 균형을 맞춘다면 오히려 한반도는 핵 공격으로부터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일례로 냉전 시기 미국과 소련이 막대한 핵 개발을 시도하며 셀 수 없이 많은 핵탄두를 생산했는데요. 그러나 끝없는 공격에도 핵전쟁으로 이어지지 않은 것은 역설적이지만 서로를 겨눈 핵탄두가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국은 핵우산 등을 명분으로 프랑스 등 주요 유럽 국가에 다량의 전술핵을 배치했는데 이에 따라 언제든 핵공격을 받을 수 있다고 느낀 소련이 오히려 핵 도발을 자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사적 사례는 핵공격에 대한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건 그만큼 동일한 핵전력을 보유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는 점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이 핵개발을 선언하면 이후 몇 년간 한반도와 그 주변은 핵무장으로 인해 군사적으로 다소 격동의 시기를 보내게 되겠지만 핵무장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전력의 균형이 잡히며 군사 도발의 위험성은 줄어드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의 핵무장은 미국과의 동맹관계를 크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미국은 대외적으로 비핵화 원칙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이 자체적인 핵무장을 시도하게 되면 이에 따라 미국 내에서도 한국과의 동맹관계에 대한 다양한 여론이 조성될 수 있습니다. 만약 미국 측에서 한국의 NPT 탈퇴에 대해 부정적인 여론이 조성되게 되면 주한미군 철수를 비롯하여 한미 동맹의 연결 고리가 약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지만 반대로 미국 측에서 한국의 핵무장을 지지하는 긍정적인 여론이 조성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이 자체적인 핵무장에 들어간다는 것은 그만큼 동북아시아에서 군사적 영향력을 증대할 수 있고 특히 미국이 북핵 위험에 대응할 수 있는 전략적 카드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중국을 상대하는 데 전념하고 싶은 미군의 입장에선 한국이 핵무장을 성공하더라도 동맹 관계에 큰 변화를 고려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한미 미사일 사거리 지침 개정으로 민간용 고체 연료 로켓 개발이 허용됐는데 핵무기를 사용할 정도의 국가 전망이 걸린 비상 상황이라면 민간용 고체 연료 로켓이라고 해도 중거리 탄도탄으로 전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 때문에 사실상 한국이 미국으로부터 핵무기 개발에 대한 승인을 얻어냈다는 분석까지 나옵니다. 그러나 이러한 핵무기와 고중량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려는 표적에 노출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때문에 동시에 스텔스 기능을 갖춘 항공모함 그리고 수면 위로는 나올 필요가 없는 핵잠수함의 개발을 통해서 전략적 우위를 점해야 한다는 나옵니다. 한국의 주변국인 일본 역시 핵무장을 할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으나 일본은 미국으로부터 핵을 2번 이상 맞은 최대 전범국이자 언제 어떻게 돌변할지 모르는 나라라는 인식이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미국 케이토 연구재단에서는 아무리 비상사태가 발생해도 미국은 일본에게 군사 무장화를 시키면 안 된다는 의견까지 나오는 상황인데요. 그만큼 한국과는 다르게 일본에서 탄도미사일 개발은 절대 허용이 안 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미국의 지지를 얻고 각종 고중량 탄도 미사일 개발 등 세계 최강의 전략전술 자산의 개발 보유가 착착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여기에 마지막으로 현무7 핵미사일의 개발까지 이루어지게 된다면 한국은 이웃 국가를 압도하는 역대 최강의 군사력을 확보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 때문에 한국은 지속적으로 미국의 핵심 정계 인사들과의 긴밀한 소통 관계를 맺어 일본보다 앞선 외교적 전략적 우위를 선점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핵무기가 가진 위력과 상징성은 재래식 전력으로 모두 채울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한국은 현무-6의 개발이 완료되기도 전에 현무-7을 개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인도네시아와 중국을 비롯해 많은 국가들이 한국산 AESA 레이더의 성능이 미국이나 이스라엘에 비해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이런 소식을 한방에 부셔버릴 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kf21 전투기의 국산 AESA 레이더를 개발한 한화시스템이 이탈리아 방산업체인 레오나르도사와 AESA 레이더 안테나를 공급하는 계약을 전격 체결한 것인데요. AESA 레이더는 그동안 군사 강국들의 전유물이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탈리아에서 한국산 AESA 레이더를 구매하기로 결정하게 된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탈리아의 마음을 빼앗은 한국산 AESA 레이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ESA 레이더 안테나 시스템은 전파를 송신하고 수신할 수 있는 핵심 모듈로 레이더 전방을 구성하며 TR 모듈이 1000개 이상 내장되면서 여러 가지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거나 추적할 수 있는 핵심적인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kf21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당시 4대 핵심 기술을 이전할 수 없다며 못을 박았는데 AESA 레이더가 여기 4대 핵심 기술에 해당될 정도로 미국에서도 중요하게 분류되는데요. 미국에서는 자체 개발한 AESA 레이더 기술을 전략무기로 관리하고 있으며 도입 비용도 비싸기에 대부분의 국가들은 이스라엘에서 개발된 AESA 레이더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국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요. 한화시스템은 유럽에서도 뛰어난 방산기업인 레오나르도사의 M346 경전투기에 국산 AESA 레이더 안테나 시스템을 공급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출 성공은 FA-50 경전투기에 장착되는 미국산 팬텀 스트라이커 레이더를 제치고 이탈리아 레오나르도사가 선정한 것이어서 기술적인 의미에서 더욱 값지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한화시스템이 개발 중인 레이더는 kf21 프로젝트가 시작했을 당시에도 이탈리아와 이스라엘이 높은 관심을 보였을 정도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했었습니다. 2021년 AESA 레이더를 개발할 당시에 이들 국가들은 대한민국과 레이더 분야에서 협력을 추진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엘타사는 우리 연구진이 개발한 AESA 레이더의 성능이 처음 레이더를 만든 국가가 맞는지 의심할 정도로 뛰어났다고 했는데요. 이스라엘은 미국에 이어 레이더 분야에서 최강자로 불리는데 미국의 적극적인 기술 지원으로 대공방어 미사일이 필요한 장거리 탐지 레이더와 조기 경보기급의 레이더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탈리아에서 결정적으로 한국산 AESA 레이더를 수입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KF-21 전투기의 주무장이라 할 수 있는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미티어의 첫 실사격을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KF-21에 장착된 국산 AESA 레이더로 87km 밖에 있는 표적 무인기를 정확히 포착 추적하여 미사일을 발사해 마하 4의 속도로 무인기를 1m 이내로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했다시피 미티어 같은 대공 미사일의 경우 근접 신관이 장착되어 있어 목표물에 직격하지 않더라도 근접했다고 판단하게 된다면 탄두가 폭발하여 파편과 폭압으로 적 항공기를 파괴할 수 있기에 이탈리아에서도 국산 AESA 레이더의 확신을 가지게 된 것인데요. 게다가 같은 날 독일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아이리스티의 실사격까지 성공했습니다. 레오나르도사는 이탈리아의 대규모 방산 기업으로 다양한 계열사를 두고 있으며 미국 시장에도 적극 진출해 사업을 진행할 정도로 다국적 방산 그룹입니다. 유럽에서 주요 방위산업 기업으로 BAE 시스템즈와 에어버스 등과 함께 레오나르도사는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으며 타이푼 전투기 개발과 전투함, 레이더 훈련기를 개발하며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는데요. 이탈리아의 레오나르도사는 FA-50 경전투기와 비슷한 기종인 M346 경전투기를 생산하고 있는 기업으로 유명합니다. 이번에 국산 AESA 레이더를 도입하기로 한 기종인 M346 경전투기는 러시아 야크사 훈련기를 기반으로 이탈리아가 개발한 기종이며 이스라엘과 폴란드, 싱가포르, 카타르 등에 총 100여 대 이상을 수출하는 데 성공한 전투기인데요. 그렇기에 일각에서는 이번 AESA 레이더의 수출로 인해 FA-50의 경쟁 상대로 부상할 수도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선 M346 경전투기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 러시아 태생이자 아음속 기종으로 FA-50을 도입하고자 하는 시장에서는 크게 겹치지 않았고 이미 FA-50은 많은 국가들이 도입한 전례가 있듯이 세계 방산시장에 인정받았습니다. 경전투기는 전투기에 비해 무장의 폭이 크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M346은 유럽산 미사일들을 다양하게 운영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가장 큰 단점으로 아음속으로 만들어진 기체이다 보니 해외 수출 시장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말레이시아의 경전투기 도입 프로젝트에서 후발주자였던 인도의 테자스 전투기에도 밀리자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점차 설 자리가 없어진다고 평가받았는데요. 이에 이탈리아에서 생각해낸 것이 바로 국제비행학교인데 자신들이 주도하는 국제비행훈련학교를 구축해 M346 훈련기를 주요 기종으로 도입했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전투기 훈련이 필요한 국가들을 상대로 조종사 교육을 제공하며 M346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자 노력했는데요. 그러나 기본적인 성능 자체가 문제가 되었기에 M346을 진화시키고자 소형 AESA 레이더를 도입하고자 했습니다. 레오나르도는 미국에서 개발된 팬텀 스트라이크 레이더와 한국산 AESA 레이더와 비교했으나 최종적으로 한화 시스템과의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한화 시스템에서도 이번 경전투기용 AESA 레이더가 레오나르도의 공급망인 이탈리아를 포함한 유럽 외에도 아시아 태평양 지역 등으로 수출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화 시스템에서는 레오나르도사가 희망하는 신호처리 시스템, 전원 공급장치, 냉각 시스템을 개조한 AESA 레이더 안테나 장치와 결합한 수출형을 2026년까지 목표로 개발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AESA 레이더 안테나 시스템은 레이더에서 50% 이상을 차지하는 값비싼 장치인데 전 세계적으로 미국과 이스라엘이 독점했기에 이번 이탈리아와의 수출에 해외 여러 국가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큰 충격을 받은 나라는 바로 인도네시아인데요. 인도네시아는 KF-21 전투기를 도입한다면 한국산 레이더를 중국산으로 교체할 것이라고 공공연히 이야기할 정도로 국산 AESA 레이더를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미티어 미사일 발사 성공과 함께 이탈리아까지 수출에 성공하자 자신들의 말과는 반대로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데요. 전투기의 눈이라고 불리는 AESA 레이더 안테나 모듈은 레이더 전방에 설치되어 지상을 비롯해 공중, 해상 표적까지 여러 가지를 동시에 탐지하고 악천후 날씨에도 지상을 정밀하게 스캔할 수도 있어 레이더의 가장 핵심 장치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한화 시스템은 KF-21 전투기용 AESA 레이더를 국방과학연구소와 공동으로 개발하면서 AESA 레이더를 활용한 표적 추적 성능과 TR 모듈 개량을 통해 같은 전력으로 더 먼 거리 표적 탐지가 가능하고 높은 분해능으로 작은 RCS 값을 가진 표적까지 추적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와 레이더 운용 알고리즘을 확보했는데요. 그 결과 경전투기뿐만 아니라 무인 전투기와 드론까지 장착할 수 있는 모듈 수 500개 정도의 소형 AESA 레이더를 공개했습니다. 한화 시스템에서는 레오나르도사의 레이더 안테나 장치를 처음으로 공급해 그동안 경쟁자가 없었던 소형 안테나 시장을 장악할 계획까지 세웠는데요. 이번 수출 계약으로 인해 KF-21 전투기뿐만 아니라 핵심 부품들까지 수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